갈수록 더 숨길 수 없는 나나나 널 보면 자꾸 이렇게 또 oh my God. 자꾸 어지러 생각지도 못한 네가 훅훅훅 들어와 bam 나를 흔들어 무심하게 던진 말에 삑삑삑 쓰러져 bam 영혼 없는 차가운 말투 네가 보는 시선에 나는 너무 서로를 보는데 벽을 치고 그런 네가 어떻게 네가 어떻게 눈을 본다 눈을 본다 눈을 본다 우우우 빠져든다 빠져든다 난 우우우 눈을 감아도 자꾸만 보여 어떻게 baby tell me why 널 보면 찌는 나나나 생각나 매일 나나나 자꾸 오늘 갈수록 더 숨길 수 없는 나나나 널 보면 자꾸 이렇게 또 oh my God. 네가 날 보니까 나도 널 보잖아. 베베베 신호 보내잖아. 동공이 흔들려. 심박이 빨라져. 네가 날 보니까 뺨. 관심 없는 짧은 네 말투 갑자기 분위기는 싸늘하게 겨울 지는 선을 긋고 그런 너를 어떻게 너를 어떻게 눈을 본다 눈을 본다 눈을 본다 우우우 빠져든다 빠져든다 넌 우우우 꿈속에서도 자꾸만 보여 어떻게 baby tell me why 널 보면 찌는 나나나 생각나 매일 나나나 자꾸 오늘 갈수록 더 숨길 수 없는 나나나 널 보면 자꾸 이렇게 또 oh my God. 날 내려놓게 하는 baby you 갑자기 정신없게 흔들어대는 you.
내 손을 자꾸 오늘가 왜 baby 갈수록 더 숨길 수 없는 나나나 널 보면 자꾸 이렇게 또 오늘가 왜 baby baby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그쵸, 어떡해. 안녕하세요, 모모랜드입니다. 반가워요. 안녕.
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기 절정인 대세 걸그룹이죠. 모모랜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그쵸, 어떡해. 안녕하세요, 모모랜드입니다.
네, 정말 모모랜드에게 대세라는 수식어 말고는 붙일 수 있는 곳이 없는 것 같아요. 인기 실감하시나요?
뭔가 인기를 실감한다기보다는 많은 분들이 예전보다 저희 노래를 듣고 같이 신나게 즐겨주시는 게 뭔가 신기하고 되게 감사한 것 같습니다.
네, 얼마 전에 뿜뿜 뮤직비디오가 유튜브에서 2억 5천만 뷰를 달성했고 BAM 뮤직비디오도 1억 뷰를 달성했다고 들었어요. 이 소식을 듣자마자 어떤 기분이었었는지 궁금합니다.
전 세계 많은 분들께서 저희를 이렇게 또 봐주시고 사랑해주신다는 생각을 많이 이렇게 느꼈기 때문에 좀 더 열심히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겠다라는 마음으로 네, 열심히 네, 하겠습니다. <laughs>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을 수 있는 모모랜드만의 인기 비결은 무엇인가요?
바로 주체할 수 없는 흥이 아닐까요? 우와! 예!
네네. 모모랜드에게 무한 사랑을 주는 팬분들을 향해 감사 퍼포먼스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감사
퍼포먼스. 뭐가 있을까요?
다 같이 이거 해주면 안 돼요? 9명. 네, 좋아요. 9명이서 이거. 하나, 둘, 셋, 넷. 강장장장 럭키 실버 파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사실 아리랑 TV와 모모랜드의 인연이 깊다고 들었어요. 어떤 인연이 있나요?
네, 여기 저희 낸시와 제가 팝신서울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네, 낸시가 지금 마이크 안 나와가지고.
네.
들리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사무엘 씨 전에 저랑 데이지가 팝신서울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아,
몰랐죠?
네. 지금은 그 자리를 제가 이어받아 팝스인서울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한 자리에서 만나니 되게 감회가 새롭네요.
<laughs> 그러면 전 MC로서 현 MC인 사무엘 씨에게 응원 한마디씩 해주세요.
사실 저 다음에 누구일까 궁금해서 찾아봤었거든요. 근데 정말 정말 영어도 잘하시고 <laughs> 지금처럼 더 그냥 계속 잘하시니까 잘하시잖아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 응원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뭐 응원을 받았으니 더 열심히 팝신서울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그러면 마지막으로 대세 걸그룹인 만큼 전 세계 K-팝을 알리는 사명감이 크실 것 같은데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각오! 네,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게 더 열심히 하는 모모랜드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그러면 남은 2018년 모모랜드 활동 계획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2018년에 남은 계획은 일단 저희가 일본에서 이번에 BAM을 일본 버전으로 컴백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지금 현재 있는 계획은 일본 BAM 컴백입니다. <laughs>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맹활약하고 있는 모모랜드의 앞으로의 활동도 많이 응원해주시고요. 그러면 다음 무대를 만나볼까요?
모모랜드 분들이 어떤 곡을 보여주실지 소개해주세요.
네, 맞습니다. 다음 곡은 뿜뿜입니다! 아, 잘하셔가지고.
모모랜드의 신나는 무대 지금 시작합니다.
큰 박수 맞이해주세요.
Just feeling boom boom.
너와 나의 rendezvous. 내 맘을 줬다 놨다 맘대로. 지금 내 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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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깨 무릎 발 숨이 딱 막힐 것 같아. 난 너만 보여. Wow wow 정신을 또 now now 네 매력에 난 놀라게 될 Hit it, hit it, 우 무슨 말이 필요해. 숨이 꽉 막힐 것 같아. 너 자꾸만 와 자꾸 와. 이제 나만 보게 될 거야. 너를 줬다 놀 거야. 너 점점 더 fall in love. Give it to you 눈빛 쏟아지는 말 터치 하나뿐인 말 랄랄랄랄라 my lover. 내 머리부터 뿜뿜 내 발끝까지 뿜뿜뿜뿜. Just feel it boom boom. 네 앞에서만 뿜뿜 내게 줄게 뿜뿜. 지금 보고 있는 게 꿈은 아니고 있고 있고 땡땡이 치고 날 만나게 될걸. Take a take a 매력을 yeah 뿜뿜뿜뿜뿜 보여줄게. 필요 없어 난 never pick up pick up. Wow wow 정신없이 쿵쿵 내 마음을 뿜뿜 사정없이 또 우 여기서 뭘 어떻게 더 넌 낮이나 밤이나 빛에 남이 전화지만 떨려와. 이젠 나만 생각날 거야. 밤에 잠도 잘 못 잘 거야. 점점 더 fall in love. Give it to you 눈빛 쏟아지는 말 터치 하나뿐인 말 랄랄랄랄라 my lover. 내 머리부터 뿜뿜 내 발끝까지 뿜뿜뿜뿜. 너만 보면 너만 보면 내 가슴이 뿜뿜뿜뿜 뿜뿜뿜뿜. 자꾸 봐도 자꾸 봐도 내 가슴이 쿵쿵쿵쿵. Give it to you 눈빛 쏟아지는 말 터치 하나뿐인 말 랄랄랄랄라 my lover. 내 머리부터 뿜뿜 내 발끝까지 뿜뿜뿜뿜. Just feel it boom boom. 네 앞에서만 뿜뿜 내게 줄게 뿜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